비유의 배경을 조금 더 살펴본다면요. 비유에서 청중이 누구죠? 예수님의 비유를 직접적으로 지금 듣고 있는 청중이 여러 사람들이 물론 들었겠죠. 여러 사람들이 들었지만 가장 대상이 되고 있는 사람은 종교 지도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분위기를 쭉 보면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유감이 많죠. 지금 성전에서 자기네들 권위를 완전히 짓눌러 놔버렸기 때문에, 아니면 파괴시켰기 때문에. 반면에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백성들은 예수님을 지금 아주 좋아하는 편이죠. 그죠? 우리가 종려주일 분위기도 알고 있고 그 성전을 치운 거에 대해서 백성들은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 성전을 예수님께서 정화하시면서 종교 지도자들이나 이 사람들을 막 꾸짖었죠. 꾸짖은 말씀들 중에 유명한 말씀이 왜 이 장사하는 이런 데 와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랬는데 왜 기도하는 집을 이렇게 만들었느냐 의미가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유명한 표현이 강도의 굴레를 만들었다 이런 말씀하시잖아요. 이렇게 막 꾸짖고 있고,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굉장히 반감을 가지고 있고, 요 뒷부분에서도 다시 보여주는 대로 백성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그러니까 좋게 생각하고 있고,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함부로 말할 수 없는 좋게 생각하는 그런 분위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그 권위를 도전받은 모습이 하나 나타나 있고요. 또 하나는 어떨까요? 시기하고 있었을까요? 예수님에 대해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시기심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우리가 보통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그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 외부 지식을 통해서나 이 분위기, 백성들이 막 따르고 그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공격당하고 하는 분위기에서 단순히 자기의 권위 문제만이 아니라 백성들과의 관계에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시기하고 있었음에 틀림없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조금 관심을 가지고 보면은 우리의 삶 속에 이 비유에서 나오는 메시지를 적용할 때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 속에 어떤 모습들이 있었는가? 그 성전 정화할 때 이 사람들이 어떤 모습이죠? 이건 인물 이해할 때 조금 살펴보겠습니다만, 성전 정화할 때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에는 어떤 이미지가 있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기도하는 데서 기도가 방해가 될 정도로 막 장사를 하고 야단법석을 떠는 것이 이 사람들이 왜 거기다 그런 걸 허락해 준 거예요? 이권이 개입돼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강도의 굴레를 만들었다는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탐욕이 개입돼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생각을 조금 해보면 짐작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또 본문에서도 알 수 있고.
근데 그거를 별로 생각하지 않고 넘어가면은 그런 면에서 나타날 수 있는 몇 가지 우리와 직접 적용될 수 있는 것들을 놓칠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이야기 세계를 우리가 좀 존중하고 이 마태가 왜 이 사람들을 이런 인물로 만들어 놓고 인물을 설정해 놓고 그런 인물이 이런 행동을 하게끔 스토리를 이렇게 전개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존중할 때는 배경, 그 세 가지는 집중적으로 우리가 어렵지 않습니다. 관심만 가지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플롯을 가지고 지금 기록되고 있는가, 어떤 배경 속에 나타나 있는가, 아니면 요 인물은 지금 현재 어떤 인물로 나타나 있는가, 요 세 가지를 조금만 유념해서 보시면은 적용하는 메시지를 발견하는데 아무래도 조금 도움이 됩니다. 자, 본문의 구조를 좀 보면은요, 최종 본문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알레고리 양식을 띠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알레고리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을 때는 요소들 중에 상징하는 것이 있고 상징하지 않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상징할 것인가 상징하지 않을 것인가를 유의해서 봐야 됩니다. 절대로 내가 생각하기에 이것이겠다고 생각해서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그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잘못된 알레고리적 해석이고, 본문의 분위기가 분명히 이렇게 가르쳐준다. 아니면 본문이 명시하고 있다. 거기에 맞춰서 알레고리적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부분은 이제 우리가 해석할 때 조금 살펴보기로 하고요. 본문의 구조를 좀 보면은요, 이 악한 농부의 비유는 구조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포도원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 비유고요. 그러니까 뒷부분에 가보면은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진멸하고 다른 사람에게 줄 것이다. 그래서 포도원에 관련된 이야기가 끝나고 10절부터 보면은 시편을 인용하면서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하는 말씀을 가지고 비유에 대해서 다시 해석하고 설명해 주는데, 요 모퉁이의 머릿돌 얘기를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해 줌으로써 이 뭐랄까 두 단계로 두 부분으로 나뉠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이 두 부분 중에서 포도원에 관련된 게 5가지 정도의 내용을 가지고 있고, 머릿돌과 관련된 게 2가지 정도의 내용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목사님들이 혹시 역사비평에 많이 익숙해져 있을 것을 대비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과 관련된 말씀을 한 가지 더 드리고 넘어간다면은, 예를 들면은 역사비평에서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포도원에 대한 얘기는 그것으로 끝났고 완전히 예수님은 그 비유만 얘기를 했고 머릿돌 이거는 딴 데서 왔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분리해 놓고 해석하자. 이게 그 역사비평적인 관점인데, 그게 역사적인 사실인지 아닌지는 잘 알 수 없고 가능성도 있겠지만, 문제는 최종 본문을 마가가 이렇게 기록했다면은 이게 이제 과연 분리되는 것이겠는가라고 생각할 때요. 우리가 내부 지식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예수님에 관련돼 있는 이 독자가 가지고 있는 내부 지식에서 예수님이 그 수난 예고를 했었죠. 마가복음은 수난 예고가 몇 번 나오죠?
마가복음에는 세 번 나옵니다. 8장, 9장, 10장에 한 번씩 나옵니다. 근데 수난예고를 할 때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내가 사람들에게 잡혀 죽을 것이다. 그렇게만 얘기합니까? 죽을 것이다. 그리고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하거든요. 수난예고에 이미 사람들이 이 스토리 안에서도 수난예고에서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리라고 하는 것이 결합되어 있어요. 죽고 끝날 것이라고 되어 있는 건 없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날 것이다. 더군다나 마가복음의 독자는 그 70년 전후쯤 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다 아는 대로. 그러면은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하신 것을 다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믿고 있는 사람들이고 이미 예수님은 낮아졌다가 승귀한 상태를 가지고 이 본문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예수님께서 하실 때 이미 예수님은 오래전부터 나는 죽었다 살아날 것이라고 얘기하신 분이고 이걸 읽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나신 걸 다 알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래서 아들이 갔더니 농부들이 잡아 죽였다. 그래서 아버지가 그 주인이 화가 나서 농부들 때려 죽였다. 그러고 끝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아들이 예수님을 상징한다는 걸 알면은 금방 아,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서 무언가 또 있는 걸 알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정체는 구절로 끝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들은 그 독자들의 입장에서는 내부 지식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도 이미 알고 있고 외부 지식을 통해서도 알고 있고 예수님의 운명이 그렇게 이어질 수 있도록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읽어야지만 마가복음입니다. 이제 그렇게 안 읽고 내가 읽고 싶은 대로 읽으면은 내가 복음이 되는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그냥 해석하게 되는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주고자 하는 메시지를 찾는 데는 실패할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스토리가 이렇게 전개되어 있고 아마 여러분이 기회가 시간이 있을 때 기록물을 보시면은 조금 더 설명이 있겠습니다만은 구조를 그 정도로 한 가지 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구조 중에서 그 앞부분은요. 여기 아마 그림이 나와 있을 테니까 그 본문의 구조 해가지고 A, B, C, B-A- 그림이 있으시죠? 자료에. 그 그림을 보면은 주인이 아들을 보내고, 아니 미안합니다. 그 주인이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그 다음에 B는 이게 지금 A, A- 이렇게 대칭되는 모습이거든요. 대응되는 모습이거든요. 주인이 종들을 보냈으나 종들은 소출을 내지 않고 종들을 이제 그 소작인들은 미안합니다. 소작인들은 소출을 내지 않고 종들을 해칩니다. 농부들은. 그랬더니 이제 마지막으로 주인이 하는 것이 아들을 보내야 되겠다. 그래서 아들을 보냈거든요. 아들을 보냈더니 농부들은 아들을 죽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이제는 농부들을 진멸합니다. 그러니까 그 B에서는 농부들이 종들을 해치거나 죽였는데 B-에서는 주인이 농부들을 진멸합니다. 그 다음에 A-에서는 주인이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세로 줍니다. A에서는 이 농부들에게 세로 줬는데 그래서 A, A-, B, B-가 대응되고 C가 가운데 놓여 있잖아요. 아들을 보내고 농부들이 아들을 죽인다. 그럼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교차 대칭 구조에서는 홀 교차 대칭 구조에서는 가운데가 강조되잖아요. 그죠? 요 구조만 딱 봐도 여기서 강조되는 것이 아들이 왔다가 죽는 것이구나. 아들은 물론 주인이 보내는 겁니다. 그 부분을 우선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 주인이 아들을 보냈더니 농부들이 아들을 죽이는 것이 강조되는 게 지금 여러 가지 모습으로 강조되는데요. 첫 번째 모습은 교차대칭 구조입니다. 교차대칭에서 강조되는데 그 중에서도 그 안에 부분이 다시 짝교차대칭 구조를 이루어가지고 그 A가 주인이 아들을 보내고 B는 주인이 보내면서 농부들이 내 아들을 공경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B-에서는 농부들은 아들을 공경하는 게 아니라 죽이려고 그러고 A-에서는 농부들이 아들을 죽입니다. 주인이 아들을 보냈더니 농부들이 아들을 죽였다. 그래서 이제 이게 짝교차대칭 구조라고 하는 교차대칭법을 이루면서 이걸 읽는 독자들에게는 상당히 인상적인 표현이 됩니다. 전체 교차대칭 구조 안에서도 이미 강조된 부분인데 그 강조된 부분이 보다 더 인상적으로 나와가지고 상당히 그 뭐랄까요, 그 강렬한 인상을 거기서 받게 됩니다.